예수함께 찬양입니다. 이번에 찬양할 곡은 주님 나라는 이라는 Taize 찬양입니다. The Kingdom of God. Taize 찬양이 유튜브에 보시면은 많이 올라와 있는데 그것을 들으시면 더 좋겠지만 제 부족한 기타 실력 그리고 노래를 들으면서 여러분도 자신감을 가지시고 우리가 더 마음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또 함께 찬양하면 좋겠습니다. 함께 찬양하겠습니다. 주님 나라는 의와 평화 성령 안에 있는 기쁨 주님 열어주소서 그 문 우리 안에. 주님 나라는 의와 평화 성령 안에 있는 기쁨 주님 열어주소서 그 문 우리 안에. 주님 나라는 의와 평화 성령 안에 있는 기쁨 주님 열어주소서 그 문 우리 안에. 주님 나라는 의와 평화 성령 안에 있는 기쁨 주님 열어주소서 그 문 우리 안에.